이번 주도 다양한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지난 11월 22일 트럼프는 미국 재무부 장관으로 스콧 베센트를 지명하였습니다. 베센트는 헤지펀드 운영 경력이 있고 미국의 억만장자 중 한 명입니다. 정책 방향성에 대해서는 정부 규제를 완화하고 에너지 생산량을 증대하겠다는 입장이고 국가의 부채 문제 해결에 적극적인 인물이기도 합니다. 또한 비트코인과 같은 암호화폐의 긍정적인 인물이기 때문에 앞으로 암호화폐가 어떠한 정책 테두리 안에 있게 될지 주목해봐도 좋겠습니다. 그리고 베센트는 트럼프에게 333 정책을 제안하기도 했는데요. 재정 적자 문제를 2028년까지 GDP의 3%로 줄이는 것, 규제 완화를 통해 GDP 3% 성장을 목표로 하는 것, 석유 생산량을 300만 배럴 증산하는 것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앞으로 미국의 방향성은 고용을 증대시키고 국가 부채를 줄여서 미국의 성장을 도모하고 에너지 가격 안정화로 방향성이 흘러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난 14일 텍사스 댈러스에서 파월 의장은 경제는 금리 인하를 서둘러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고 있지 않다며 금리 인하에 대해 신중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는 미국의 경제가 꺾이지 않는 것과 더불어 트럼프 당선에 따른 관세 인상 효과의 우려를 표현한 것은 아닌가 싶습니다. 또한 이러한 입장은 트럼프를 지지하는 베센트와는 맞지 않을 수 있고 파월 의장은 임기 기간 동안 충돌이 있을 것을 암시하는 것 같기도 합니다. 하지만 12월의 금리 인하는 갑작스레 중단할 이유 또한 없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경제지표는 모두 예상치와 부합하는 데이터니까요. 그리고 현재 가자지구의 휴전 논의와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 또한 러시아와의 휴전을 언급한 상태이기 때문에 실제로 이것이 이루어진다면 에너지 가격 안정화도 가능하겠습니다. 이번 주는 미국의 추수감사절도 있었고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 주간에 있었던 내용들을 바탕으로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세 가지 내용 알아보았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